안녕하세요, 유세미입니다. 오늘은 내 자신이 복덩어리 되는 법이라는 주제로 함께 하겠습니다. 우리는 복에 관심이 많죠. 새해만 되면 막 복 많이 받으라고 너나 할 것 없이 다 인사하잖아요. 그리고 인복이란 말도 하고, 어, 좋은 사람 곁에 있으면 이제 인복이 많다 뭐 이렇게 얘기하고, 복이란 참 좋은 거예요. 그죠? 예, 그래서 오늘은요, 누구의 복을 이제 뭐 부러워하거나, 어, 아니면 그런 그런 복덩어리가 나한테 굴러 들어와야 되는데, 내 곁에 와야 되는데, 이렇게 어, 원할 게 아니라 내 자체가 그냥 복덩어리가 되는 방법을 함께 알아보면 좋겠어요. <laughs> 우리의 생각 습관으로 나 자신을 이제 복덩어리로 만드는 비결. 자, 아, 오늘부터 나는 복덩어리. 이거 너무 좋지 않아요? 생각만 해도. 자, 첫 번째 비결이 뭘까요? 첫 번째는요, 그냥 내 인생을 열심히 사는 거예요. 아, 무슨 의미인가 하면요, 내 에너지를 나를 위해서 쓴다는 그런 뜻입니다. 복이 많다는 거는요, 내가 원하는 것을 내 것으로 하면서 살 수 있다는 어떤 그런 의미이기도 하잖아요. 사람마다 다 자기 에너지가 한정적이에요. 쓸수록 이제 막 펑펑 샘솟는 게 아니니까. 그래서 그 한정된 에너지를 나를 위해서 잘 써야 돼요. 근데 우리 엉뚱한 데다 자꾸 에너지를 낭비하는 잘못을 저지르곤 하죠. 뭐 남에 대해서 얘기하거나, 남이 나에 대해서 어떻게 말하는지 막 신경 쓰거나, 진짜 내 인생을 잘 꾸려나가는데 욕심 있고 집중하는 사람은요, 너무 할 일이 많아요. 그죠? 계획도 많고. 그래서 남들 사는데 신경 쓸 여유가 없다는 그런 공통점을 가지고 있어요. 예를 들어 볼게요. 어, 뭐 남을 어떻게 하든지 막 깎아내려서 자기 수준으로 막 끌어내리려는 어떤 그런 어떤 사람들이 있고, 어, 막 회사에서 이제 누군가에게 막 씹혔다 그러면 막 그거 갖고 막 흥분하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그런데 그냥 내 인생을 잘 꾸려나가겠다고 생각을 하면 그런 뭐 뒷담화 뭐 이런 데 일일이 반응해주지 않고 상처도 안 받는 거예요. 내, 나, 내 거에만 집중을 하고 있어야 되니까. 그렇게 해서 막 그런 데 일일이 반응하면 어떻게 돼요? 상대가 더 신나는 거죠. 그냥 난 신경 끄고 내 인생 열심히 산다. 이렇게 결정하는 거예요. 어, 이렇게 원칙 세워두면요, 예를 들어서 이제 그, 어, 누가 막 잘됐다고 그런다고 해서 막 아유 원래 낙하산이니까 아예 뭐 키워주려고 작정을 했나 봐, 이렇게 남을 폄하하지도 않고, 또 야, 이웃팀 저쪽 팀의 김 과장이 너 진짜 어? 진짜 싸가지 없다고 막 욕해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누가 전해줬어요, 나한테. 사실 이런 말 전해준 사람이 더 나쁘죠. 그럼 막 길길이 뛰어요. 그게 아니라 그래? 이러고 말아버리는 거예요. 내가 내 인생 열심히 사는 거니까 뭐 너는 그러던지 말던지. 누구는 뒷담화 안 하겠어요? 그거 전해준 사람이 더 나쁘지. 에, 그래서 그게 전해준 사람한테 흥분할 필요가 없어요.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그냥 후회하지 않을 만큼 내가 하고 있는 일을 열심히 하는 거예요. 어, 아, 그때 그거 좀 더 열심히 했으면 나을걸, 그때 좀 신경을 쓸걸, 이런 아쉬움을 남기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어, 최근에 이제 한 지인이 이제 자기 막 이제 개인적인 일로 막 얘기 푸념을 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우리 세대가 지금 막 이제 그 은퇴하고 막 그런 시즌이거든요. 근데 친구는 제, 제 그 지인은 개인 사업을 하니까 뭐 은퇴고 뭐가 없죠. 근데 이제 그 남편 배우자가 이제 은퇴를 한 거예요. 문제는 평생 직장인이었는데 그 퇴직금을 다 땡겨다 미리 쓴 거예요. <laughs> 퇴직한 후에 이제 사업 준비한다고, 이제 퇴직하면 이제 할 사업을 미리 막 준비하고 막 미리미리 뭐 챙기고 하다가 이제 이제 좀 안 좋은 일이 있어갖고 이제 다 이제 다 빈털터리로 털어먹게 됐어요. 그러니까 돈 하나도 없이 몇십 년 된 직장 생활을 마치게 된 거죠. 그래서 밤에 잠이 안 온대요. 자기는 열심히 일만 하고 있는데 이제 배우자는 막 그렇게 어 은퇴 자금도 하나도 없이 다 털어먹고, 그리고 이제 직업도 없어진 백수가 됐으니까 얼마나 보고 있으면 막 답답하고 한숨이 나오겠어요. 근데 그런, 그런 이제 사람을 보고 이제 해줄 얘기가 사실 없어요. 근데 제가 이제 뭐라고 그랬냐면 남편한테 집중하지 말라고 얘기했어요. 지금 그것만이 방법이다. 어, 지금 집중하는 게, 네 인생에서 집중하는 게 남편의 실패와 실직이면 계속 그게 너를 갉아먹을 거야 라고 얘기해 줬어요. 그냥 원래 하듯이 네 일을 어떻게 잘해낼까, 어떻게 하면 내년도에 더 매출을 올릴까, 거기에 집중해. 남편은 그냥 냅둬 당분간. 어, 왜냐하면 그 배우자의 실패에 집중하면 들어올 복도 나가요. 우라 때문에 늘 들끓고 있는데 무슨 좋은 일이 있겠어요. 원래 하던 대로 성실하게 스스로의 일을 어떻게 하면 잘할까에 집중하고 자신의 성취를 즐거워하면 돼요. 그게 상황을 이기는, 어, 그 상황에서는 최선의 방법입니다. 자, 두 번째 뭔가 하면요, 감정관리에 유능해요. 어, 우리는 언제 실수하거나 후회할까요? 뭐 화났을 때, 불안할 때, 뭐 위축됐을 때, 자신감이 확 떨어졌을 때, 아무튼 부정적인 기분에 휩싸였을 때 우리는 후회할 짓을 하고야 맙니다. 화가 나면 뭐 성질대, 성질 나는 대로 얘기했다가 가족들과 이제 불화가 되기도 하고, 어, 화나는 대로 이제 막 회사에서 막 후배 막 비난했다가 신뢰감을 잃기도 하고, 그건 나중에 후회한다고 소용이 있겠어요? 소용없지. 이미 입 밖으로 나온 말을 주워 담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자기 감정 관리가 유능하면 인간관계에 문제가 생길 확률이 확실히 줄어듭니다. 어, 또 위축되거나 자존감이 떨어졌을 때 기회가 오면 놓치기가 쉽잖아요. 어, 이게 자신이 없어서 뭐 회피하거나 스스로 포기해버리는 그런 경우도 있죠. 그야말로 행운이, 행운이나 복을 그냥 그대로 내가 차버리는 거예요. 어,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요? 아, 기분이 태도가 되면 무조건 내가 손해구나. 그러니까 알고 있어야 돼요. 굉장히.
당장 기분이 안 좋다고 해도 아, 이러면 내가 실수할 거야. 마음을 추스리자. 이렇게 마음을 먹고 내가 내 감정은 이제부터 내가 잘 관리한다라는 원칙을 세우세요. 그게 스스로를 어떻게 해요? 복되게 하는 방법입니다. 아, 꼭 지켜야 될 규칙이죠. 예를 들어서 이제 회사에서 보고서도 자꾸 reject되고 팀장한테도 찍힌 것 같고, 아, 사람들도 왠지 나를 싫어하는 것 같아. 그러면 위축되고 자신감 떨어지고 자꾸 도망가고 싶은 생각이 들잖아요. 이럴 때 어떻게 하는 것이 나 스스로 돕는 길이겠어요? 일단 내 감정 관리를 해야죠. 그렇게 위축되는 감정을. 자신감이 생길 만한 일을 찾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아침에 일찍 출근해요. 그렇게 위축되어 있고 막 남 이제 막 직장 상사 눈치 보고 막 이러는 판국에 뭐 그냥 계속 그냥 출근식 달랑달랑하게 오면은 그런 자신감이 생기겠어요? 답이 없는 거죠. 계속 위축되는 거죠. 잘하는 게 있어야 자신감이 붙습니다. 어, 자, 일찍 출근했어요. 뭘 해요? 그날 업무할 걸 일찍 시작해요. 보고서를 오늘 오후 다섯 시까지 보고하기로 했으면 그 데드라인을 점심시간 전에 일찌감치 끝내는 거예요. 그래야 다시 여, 밥 먹고 들어와서 차 마시면서 여유 있게 다시 보면서 보완할 여유가 생기잖아요. 음, 그래서 뭐 한 단계만 이제 오후에 딱 들어와서 이제 한, 다섯 시에 보고니까 한 단계만 더 업그레이드 시켜보자 작정을 하면서 다시 들여다봐요. 좋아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또 저녁에 막 이제 내가 그렇게 막 위축되고 아, 막 자존감이 떨어지고 막 이럴 때 저녁에 한 시간씩 운동하는 거예요. 일주일만 꾸준히 해도요, 자신감이 이렇게 점점 차오르는 게 느껴져요. 자존감도 올라가요. 어, 자기가 스스로 부정적인 기분을 적극적으로 날려버릴 일을 하지 않고서는요, 누구도 나의 기분을 대신 바꿔주지는 않습니다. 자, 세 번째, 나는 굉장히 운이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심리학자가 밝힌 복 많은 사람들의 공통점, 이걸 읽어보니까 자기 자신에 대해서 억세게 운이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한대요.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본인은 굉장히 운이 좋다고 생각하세요? 지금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사실 생각해 보면 운이 좋았을 때도 있고 나빴을 때도 있고 그렇잖아요, 누구나. 그런데 곰곰이 생각해 보면 대부분 운이 좋았어요. 또 그땐 불운이라고 생각했던 일도 지금 생각해 보면 행운인 일, 그런 것도 누구한테나 있죠. 예를 들어 볼게요. 나이가 많아서 이제 회사에서 후배들한테 밀려서 원치 않는 퇴사를 했다고 치자고요. 그럴 경우에 운이 좋은 걸까요? 나쁜 걸까요? 결국 자기가 마음 먹기에 따라 달라져요. 아, 어차피 잘 됐어. 지금 그만둬야 다시 뭔가 시작하는데 적당한 나이지. 더 나이 들면 용기도 없어져. 얼마나 행운이야. 지금 그만둘 수 있어서. 어, 난 정말 운이 좋아. 이렇게 생각하면서 뭔가 새로운 일을 시작하는 사람과 직장에 있을 때가 봄날이었다. 회사한테 배신당했어. 그렇게 열심히 하지 말 걸 그랬어. 이래가면서 나는 정말 불행해 라고 자기 연민에 빠지는 사람 이후에 누구 운이 더 좋아지겠냐고요. 그죠? 어, 결국에 자기가 운이 좋다고 생각하니까 부정적인 생각을 하기보다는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행동하고 기회가 찾아오면 잘 될 거야. 용감, 별 고민도 없이 용감하게 탁 붙잡고 이러는 사람이 결국 운이 좋아지는 거죠.
또 운 좋다고 생각하는데 그 사람의 에너지가 좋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면 주변 사람들도 좋은 사람들로 이제 모이는 거예요. 결국 뭐예요? 나 스스로 복이 참 많아. 이렇게 스스로 생각하면 복이 절로 자기께 된다는 거예요. 오늘부터 여러분, 어우, 난 참 복이 많아. 나는 운이 좋아. 이런 습관들, 이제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어, 우리들을 더 잘 되게 하는, 어, 이제 복 많은 사람으로 만드는 습관이니까 오늘부터 한번 신경 써 보시자고요. 여러분들의 행운을, 어, 옆에서 매일매일 응원하겠습니다. 유세미 직장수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